자, 상용로그 활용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상용로그 활용 문제의 포인트는 일단 주어진 식에서 각각 존재하는 이 미지수가 뜻하는 게 무엇인지 찾아내야 되고 여기서 식을 적어도 두 개는 끌어내야 합니다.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진동 가속도 레벨. 자, V가 진동 가속도 레벨을 의미하고 편진폭이 A라는 것. 그 다음에 진동수는 오메가로 표시한다는 것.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V와 A와 오메가가 각각 무엇을 의미하는지 확인했고요. K는 양의 상수이다까지 지금 이 식이 주어진 값의 의미를 파악했습니다. 자, 그럼 조건 해석해주면 편진폭이 에이 원, 진동수가 십 파이일 때 진동 가속도 레벨이 팔십삼이고 얘를 끊어주면, 자, 이 값을 식으로 만들어주면 얘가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면, 자, A 대신에 에이 원을 대입하고 진동수이기 때문에 오메가 대신에 십 파이를 대입해주고 진동 가속도 레벨이기 때문에 V 대신에 팔십삼을 대입하면 이 식이 성립한다라는 걸 의미하고 대입해주면 팔십삼은 이십 로그 K분의 에이 원 그리고 십 파이의 제곱이 되고 이 식을 일단은 일 번이라고 둘게요. 자, 그럼 두 번째, 자, 편진폭이 에이 투 진동수가 팔십일 때 진동 가속도 레벨이 구십이, 구십일이다. 그럼 요걸 두 번째 조건으로 해주면, 자, 얘는 그럼 A 대신에 에이 투를 대입해주고 오메가 대신에 팔십 파이를 대입해주고 V 대신에 구십일을 대입하면 식이 성립할 것이다 라는 뜻을 의미하고요. 식에 대입해주면 V 대신에 구십일은 이십 로그 K분의, 자, A 자리에 에이 투 대입해 주시고요. 오메가 대신에 팔십 파이의 제곱을 대입해주면 얘를 두 번째 식이라고 해볼게요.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냐면 에이 투분의 에이 원분의 에이 투가 필요하니까 에이 투와 에이 원이 어디에 있냐면 에이 원도 로그 안에 들어있고 에이 투도 로그 안에 들어있는데 로그에 있는 값들이 서로 분수가 되려면 빼는 게 맞겠죠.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 번에서 일 번씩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십일은 이십 로그 K분의 에이 투 팔십 파이의 제곱 빼기 팔십삼은 이십 로그 K분의 에이 원 십 파이의 제곱을 한번 빼볼게요. 자, 요걸 요렇게 해서 빼보면, 여기서 빼보면 이 값은 팔이 되고, 자, 이십으로 묶어주면, 자, 로그의 뺄셈은 뭐가 되냐면 진수의 나눗셈이 되고, 결국 K의 에이 투 팔십 파이의 제곱 나누기 요 값이 들어올 건데 어차피 역수 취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곱하기로 바꿔서 역수를 표현해 줄게요. 에이 원의 십 파이의 제곱분의 K 요렇게. 그럼 정리가 됐기 때문에 약분할 수 있는 거 약분해보면 K, K가 정리가 되고 파이 제곱, 파이 제곱이 없어지고 얘가 지금 팔십의 제곱이죠. 팔십의 제곱과 십 제곱을 정리해주면 팔십 곱하기 팔십을 십 곱하기 십으로 정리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돼서 얼마 남냐면 육십사가 남겠죠. 그래서 이걸 다 정리해주면 육십사가 떨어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주어진 값을 정리해볼게요. 사로 약분해주면 얘는 이가 되고 얘는 오가 되겠죠. 오분의 이는 로그 육십사 곱하기 에이원분의 에이투가 되고, 자, 얘를 상용로그로 바꿔, 지수로 바꿔주면 십의 오분의 이승은 육십사 곱하기 에이원분의 에이투가 되고, 자, 문제에서 에이원분의 에이투만 정리하게 되면 양을 육십사로 나눠주면 육십사분의 일 곱하기 십의 오분의 이승이 되겠습니다. 자,